안녕하십니까. 한은주 선교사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선하심이 우리의 겉사람을 어떻게 깨트리는지, 그리고 우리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속사람을 어떻게 살려내시고 매일 새롭게 하시는지 묵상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나는 죄에 대해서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산 사람이다. 정말 우리가 매일 죄에 대해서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산 사람인지 생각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예전에 그룹 독서 나눔을 할 때 한 집사님께서 저에게 이런 질문을 하셨습니다. 저는 제가 하나님께 버림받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버림받은 게 아니라는 거죠. 저는 그때 하나님 자녀됨의 정체성에 대해서 나누고 있던 터에 설명을 잘 드리고 그 시간이 지나갔지만 저에게는 또 다른 질문이 시작되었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얼마나 두려워하는가? 그저 죄를 지어서 지옥 갈까봐 무서워 벌벌 떠는 그런 두려움이 아니라 내가 정말 말씀 앞에서 하나님이 두려워서 내가 영적으로 고통을 느껴본 적이 있나? 아니, 나의 겉사람이 툭툭 튀어나올 때마다 나는 얼마나 긴장하는 사람인가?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을 건네주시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주와그리스도 교회에 처음 왔을 때 복음 말씀을 배울 때였습니다. 저는 순종에 대한 이슈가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사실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순종을 잘한다고 스스로 자부했던 그런 시간을 갖고 있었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말씀을 배우고 묵상하고 큐티를 쓰고 그런 시간이 지나자 문득문득 아니요 라고 하는 제 마음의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고, 겉으로는 잘 순종하고 잘 따르는 듯 싶었지만 사실은 아닌데요 라고 하는 그 울림의 소리가 자꾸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뭐지? 내가 지금 순종을 안 하는 건가? 불순종인가? 의구심을 가지며 저 자신에게 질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복음 말씀 발표 어려우시죠? 저도 그랬습니다.
제가 복음 말씀 발표하는 시간이 다가왔을 때 저 역시 제가 스크립트를 쓰고 말씀을 외우고 그 설명을 되뇌이고 연습을 할 때 저에게 끊임없이 저항하는 마음이 올라왔습니다. 몇 시간 동안 이 많은 구절을 설명하고 외워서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지? 다 형식적인 거 아닌가? 너무 피곤하다. 나 지금 충분히 잘 이해하고 알고 있는데 이렇게까지 피곤하게 해야 하는 게 너무 성가시다. 이런 저항의 소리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복음 말씀 그 발표를 준비하면서 말씀 구절을 제가 확신 있게 정말 믿으면서 선포했던 구절들이 있었습니다. 그것들을 연습할 때마다 문득문득 제 교만의 그림자를 하나님이 필름처럼 보여주셨습니다. 그때 내가 교만한가? 제가 교만이라고 하는 저에게 또 울림이 시작되었습니다. 근데 결국 저항하는 마음에 억지로 순종하면서 말씀 발표를 준비하다 보니 복음 말씀 발표 며칠 전에 38도로 고열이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발표를 못하나 보다 걱정했는데 아니, 사실은 발표를 못할 수도 있겠구나 좋아했죠. 그런데 그 전날 열이 뚝 떨어졌고 저는 발표를 임하게 되었습니다. 네, 발표를 하고 나서 제 마음이 숙연했습니다. 이유는 제가 발표를 하다 보니 내가 정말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고 발표하는 것과 내가 모른 채 잘 외워서 발표하는 것이 선명하게 나뉘어졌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셨습니다. 참 선하신 하나님입니다. 너 참 건방지구나. 아무것도 모르면서 그렇게 안다고 자부하고 발표도 안 하려고 했던 네가 참 한심하구나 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선하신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질책하지도 정죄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저항하는 저를 인내하고 보시며 제가 제 스스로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서 회개할 때까지 기다리시며 인내하시며 열이 나는 저희를 열까지 떨어뜨려 주시고 말씀 발표 자리에까지 오게 하신 하나님입니다. 저는 사단이 속이는 말에 속고 있었습니다.
너는 충분히 알고 있잖아. 네가 지금 양육도 하고 있는데 무슨 발표야. 시간 낭비다. 라고 하는, 아 그래 나 지금 잘 알고 있는데 라고 내 자아를 속이는 그 말에 넘어가 내가 그저 거기에 만족해서 내가 예수님을 모른 채 교만한 마음으로 말씀을 전했다면 사단이 얼마나 좋아했을까. 그 말씀을 어설프게 전하는 그 교만한 나를 이용해서 그 말씀을 수단으로 삼아서 얼마나 잔치를 벌였을까 생각하니 정말 제 자신이 부끄럽고 회개하는 마음이 들고 하나님께 선하시고 친절하신 하나님 앞에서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유대인이 그랬죠. 그렇게 말씀을 잘 알고 그렇게 메시아장을 달달 외웠던 그 유대인들도, 그토록 메시아를 기다렸던 그 유대인들이 실제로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예수님이 메시아인 줄 못 알아보고 그리고 죄목을 씌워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유대인들 말입니다. 제가 마치 그 유대인이 될 뻔했습니다. 말씀을 모른 채 말씀을 전하며 그 교만한 마음으로 사단의 수단이 될 뻔했던 제가 매일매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꼴이었습니다. 정말 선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제가 너무나 순종을 잘하고 있는 사람처럼 착각하고 순종을 잘 못하고 마음에선 속이고 있으니 하나님이 시급하게 개입하시어 순종이라는 영역을 알려주기 시작한 시작의 일이 복음 말씀 발표의 일이었습니다. 저는 그 후에 놀랍게도 제가 정말 자신 있게 믿음으로 선포한 말씀 구절에 대해서는 성령님께서 깨우쳐 주시고 더 깊게 풀어주셔서 제가 그것을 더 깊게 풀어내어 설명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참 감사했습니다. 제가 저항했던 그 마음, 그 과정이 바로 겉사람이 깨지는 과정이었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인도함에 힘입어 속사람이 살아났던 거죠. 새롭게 됐던 거죠. 고린도후서 4장 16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는 결코 낙심하지 않습니다. 비록 우리 겉사람은 시들어가지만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집니다. 이렇게 겉사람, 여러분들 쉽게 이해하시려면 옛사람을 가리킵니다. 겉사람은 선악과를 먹고 거듭나지 않은 사망의 몸입니다. 그러니 결국 썩어서 파괴되고 죽을 수밖에 없죠. 주인이 누구겠습니까? 하나님을 모르니 하나님이 주인이 아니고 세상과 사람이 주인입니다. 그래서 세상 기준으로 결정하고 사람의 반응에 의해서 결정하고 그것이 만족되지 않을 때는 몹시 괴로워하는 그 사람이 겉사람입니다. 근데 속사람은요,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영생의 사람입니다. 영생의 사람, 영생이 무엇입니까? 영원히 사는 것 맞습니다. 하지만 시간의 길이보다는 생명을 갖고 사는 것. 그런데 그 생명이 어떤 생명인가요? 그리고 그 생명이 어떻게 내 안에 들어와서 내가 영원히 살게 된 존재가 되었는지에 대해서 이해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속사람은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말씀에 순종하고, 그런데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기뻐하고 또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즐거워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십자가 부활이 생각나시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내가 예수님과 함께 죽고 내가 예수님과 함께 부활하여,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님을 보내주셨죠. 그리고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영접한 사람들은 성령님이 내 안에 모시게 되고 그리고 그 성령님이 주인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이 저에게 내주해서 내 안에 살아계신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아 살 수 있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언제부터 겉사람으로 사는 것이 불편하다라고 여겨졌고 난 이제 속사람이 날마다 새로워지는 그런 사람으로 정말 살고 싶다라고 하는 갈망이 시작되었습니까? 제가 복음 말씀 배우고 나서 한동안 또 이런 고민에 빠진 적이 있었습니다. 나는 말씀을 배웠는데 이제 말씀을 아는데 나는 왜 여전히 낙심할까? 왜 여전히 좌절할까? 왜 여전히 두렵지? 저는 복음 말씀을 배우면 제가 확 달라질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무언가 여전히 서성거리고 있는 저의 겉사람을 발견할 때마다 나는 왜 도대체 이 모양일까? 라고 하고 낙심하고 좌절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말씀을 보면서 이해가 되고 인정하게 되고 아, 이거구나 라고 하게 된 말씀 구절이 있습니다. 로마서 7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죄가 계명으로 인해 기회를 타서 내 안에 각종 탐심을 일으켰습니다. 율법이 없으면 죄는 죽은 것입니다. 죄가 계명으로 인해서 기회를 타서 내 마음 안에 탐심을 일으켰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죄라고 하는 것이 말씀을 제가 지식적으로는 아는데 영으로 깨달아야 합니다. 근데 영으로 깨닫지 못하면 결국 그 말씀은 수단이 됩니다. 그 말씀이 수단이 된다는 것, 사단이 속이는 수단입니다. 그래서 겉사람의 유혹을 계속 받죠. 그 유혹을 받은 내용이 바로 이것입니다. 내가 말씀을 아는데, 이제 아는데 라고 하는 계속 나를 스스로 의롭게 여기는 것입니다. 말씀을 아는 자로서 내가 너무 의로워졌는데 스스로 높아져서 내 자신에 대해서 그 자아를, 그 겉사람을 만족시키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계속 실망하고 낙심하고 좌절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게 바로 낙심과 좌절이 겉사람을 만족시키지 못하는 낙심과 좌절이 바로 겉사람의 마음이었던 것입니다. 말씀을 안다고 죄가 사라지나요? 말씀을 안다고 지킨다고 해서 우리가 그렇게 노력을 한다고 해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말씀은 영으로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후에 말씀을 깨닫게 되고 나서 그렇구나 하면서 또 낙심과 좌절감을 느꼈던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대상이 달랐습니다. 겉사람이 느끼는 낙심과 좌절이 아니었습니다. 로마서 7장 9절에서 10절 말씀 보겠습니다. 전에 율법이 없었을 때는 내가 살아있었지만 계명이 들어오자 죄는 살아났고, 전에 율법이 없었을 때는, 내가 말씀을 깨닫지 못했을 때는 내가 살아있었죠. 옛 자 죽지 않고 겉사람이 쌩쌩하게 살아있었습니다. 그리고 계명이 들어오자 죄가 살아났다. 말씀을 깨닫고 나니 죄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죽었습니다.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나를 죽음에 이르게 했습니다. 자아가 죽고 말씀이 결국 나를 죽게 만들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죄가 살아났다. 죄가 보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내가 말씀 좀 알게 됐다고 나를 스스로 높이고 말씀을 아는 사람인데 내가 이 정도는 지키고 살아야지 라고 스스로 의롭게 높아져 있던 그 자아를 발견했을 때 정말 죽어 마땅한 존재가 맞구나 라고 인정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제 내가 죽었으니 이제 내가 죽었으니 죄를 보게 되고 내가 그 죄를 인정하니 말씀이 깨닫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제는 그런 겉사람을 보니 낙심과 절망을 넘어서 존재적 좌절감까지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나의 겉사람이 죽고 내가 죽으니 죄의 속박에서 끊어지는 거구나. 겉사람의 유혹의 소리를 내가 듣기보다는 이제 속사람의 소리로 내가 듣고 순종할 수 있게 되는 거구나를 인정하게 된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속사람이 이렇게 매일 강건하게 살아나는 것은 우리에게 정말 축복이죠. 언제 그런 것을 느끼십니까? 고난이 올 때입니다. 내가 어렵다고 생각하고 정말 견디지 못하는 힘겨운 시간이 있을 때가 있죠. 그런데 그런 일이 있을 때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영에 붙들린 사람으로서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기도하며 말씀의 기준으로 계속 정신을 차리고 있을 때 그리고 순종하려는 마음이 강하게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자기 부인할 때 하나님께서 결국 내가 이렇게 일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그렇게 보여주셨습니다. 저의 어려운 한 구획 한 구획마다 하나님이 그래 이렇게 일하셨었지 라고 하는 그 은혜를 기억할 때마다 어려움이 내 감각적으로는 정말 괴롭고 고통스럽지만 하나님의 일을 떠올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결국 그 선하신 목적을 이루신 그 일을 기억하고 떠올릴 때마다 그래, 지금은 내가 힘들지만 하나님께서는 이걸 다 보고 알고 계시고 결국은 이 일의 선한 목적을, 그 계획을, 그 끝을 이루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믿음이 더 커지고 더 기대가 되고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그게 날마다 새로워지고 강건해진 속사람의 마음입니다. 고난의 해석이 달라질 때 나에게 괴로움의 그 강도가 달라지고 정말 어처구니 없고 힘든 일이 있을 때에도 하나님의 일을 기대하다 보니 어쩔 때는 어려운 일이 있다가도 기도하고 있다가 웃게 되고 그 기쁨을 누릴 수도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소망을 예수님께 두십시오. 이 땅의 소망, 하지만 우리는 영생을 누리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영원히 예수님과 하나님께 살아가는 그 큰 소망을 더 크게 보시기 바랍니다. 겉사람을 죽이고 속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말씀을 우리가 영으로 깨닫게 되죠. 아까 로마서 말씀처럼 머리로 지식으로 알아서는 사단의 수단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영으로 쓰여진 성경을 우리가 성령님이 깨닫게 해주셔서 그 말씀을 깨달을 때 그 말씀의 기준을 알고 자기 부인하고 순종하는 마음을 기쁘게 받아들일 때 속사람은 새로워집니다. 여러분, 얼마나 우리가 죄를 짓고 사단 마귀의 말을 들어서 정말 저주받아 죽어서 지옥 갈 운명에 처한 저희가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 그리고 성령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 수 있을 때까지 하나님께서 그 죄를 돌려서 이렇게 선하신 이 목적을 이루시는 이 십자가 부활 성령의 내주, 성령이 주인 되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게 되는 이 일이 더 이상 선하지 않고 무엇이겠습니까? 그리고 이분이, 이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셔서 제가 이 예수님을 의지하지 않고서는 내 안에는 선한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을 발견할 때마다 저는 매일매일 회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여전히 죄가 깨달아지지 않고 내가 죄인인 것이 인정이 되지 않아 겉사람이 그대로 살아나서 매일 괴롭고 고통스럽고 슬픔에 좌절하며 낙심 가운데 살고 계십니까 혹시? 그렇다면 오늘이라도 내 안에 살아계신 성령님께 작정을 하고 기도하고 구하며 죄에 대해서 그리고 내가 죄인인 것을 인정하도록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내가 죄인인 것으로 죄책감에 시달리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얻은 영생의 사람으로서 내가 아직도 하나님 자녀로서 그 자격에 맞지 않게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정면으로 보고 자기 부인할 것이 있으면 자기 부인하고 오늘 어떤 말씀에 내가 기꺼이 순종할 수 있는가 돌아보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속사람이 살아나서 생명을 살리려는 그 관점으로 모든 상황과 나에게 일어나는 일을 재해석하는 그런 축복된 하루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